내가 좋아하는 스타들의 애장품을 가질 수 있고 또 이를 통해 소외된 이웃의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인 무한돌봄 자선경매가 마감됐습니다. 박하나 기자입니다.
새로운 주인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는 물건들, 구두, 옷, 스포츠 용품까지 추억이 담긴 다양한 물건들이 가득합니다. 모두 17명의 경기도 홍보대사들이 기증한 것들로 소외된 이웃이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자 무한돌봄 자선경매에 참가한 애장품입니다. 지난 10일부터 일주일간 경기도 홈페이지와 옥션을 통해 진행된 무한돌봄 자선경매. 경매 시작가는 1,000원. 하지만 소녀시대 태연의 모자는 76만 5천 원에, 최나연 선수의 골프채는 22만 원에 낙찰되는 등 큰 관심을 받으며 마감됐습니다. 이번 경매의 입찰 횟수는 357번, 총 수익금은 438만여 원으로 사랑의 열매를 통해 전액 기부됩니다.
이번 경기도 홍보대사 애장품 경매 수익은 전액 무한돌봄 사업에 기부하여 위기가정 생활안정에 쓰일 예정이며.
스타와 함께하며 즐겁고 행복한 나눔 문화를 확산하고 있는 경기도. 이를 통해 경기도의 겨울 온도가 더 올라가 모두가 훈훈하게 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GTV 박하나입니다.